의병방송 신백훈방송 앵커 박희선입니다. 국민이 배우고 교양이 높아야 나라를 살립니다. 사람 비서보다는 인공비서, 즉 스마트폰과 컴퓨터 사용이 우리네 여생이 즐겁고 살맛이 납니다. 신백훈 박사의 인공비서 부려먹기로 아컬, 즉 아트앤컬처로 세계여행편 자유의 여신상을 관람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아트앤컬쳐, 아, 아트앤컬쳐 스마트폰으로 하는 거를 어, 아트앤컬쳐 아컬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백훈 스마트폰에 자, 이거 보이죠? 이게 아트앤컬쳐 이렇게 보입니다. 제 손주 사 얼굴 옆에 아트앤컬쳐 여행을 가보겠습니다. 이거를 누릅니다. 누르니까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예, 나오는데, 자, 오늘은 우리가 자유의 여신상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조건 이렇게 화면에 봐서 돋보기, 돋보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저도 잘 모르지만은 돋보기를 이렇게 누르니까 검색이 나오죠. 자유의 여신상. 지난번에 한번 제가 Statue of Liberty 한번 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옵니다. 할 때 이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Statue of Liberty 자유의 여신상인데 항목이 구백사 개, 구백사 개. 그러니까 이게 에, 사진이 구백사 개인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스토리가 열일곱 개. 이 중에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밀다가 이렇게 자기가 보고 싶은 거지 보는 겁니다. 뭐를 볼까요? 이거 뭐 조근조근 다 봐도 되지만은, 조근조근 다 봐도 되지만은, 일단 여기 온라인 전시회라 되어 있는 거, 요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구글 번역을 해달라. 이 영어, 뭐, 쟤는 영어 실력이 없으니까 구글 번역 요거 보이죠? 밑에 거. 그걸 누릅니다. 그러니까 딱 자유의 여신상에 대해 모르는 다섯 가지 이 나왔으니까 이 손을 이렇게 눌러보면은 화살표가 있으니까 이걸 눌러보면 이렇게 에, 프랑스가 미국에 선물했다라든가 등등이 나와 있습니다. 또 에, 자유의 여신상 뉴욕 앞바다 섬에 있는 거 이거 쭉 한번 우리가 읽어보면 공부 다음 다섯 가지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스크롤하여 둘러보고 배우십시오. 예. 쭉 올립니다. 동상은 로마 여신을 나타냅니다. 도 있고요. 예. 이걸 누르고 왕관의 스파이크는 바다와 대륙을 나타냅니다. 아, 레이디 리버티는 매년 육백 번 번개를 맞는데요. 번개. 예, 삼 번. 사 번은 또 뭘까요? 우리가 그, 구스타프가, 구스타프 에펠. 네, 한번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유여신상 예술가의 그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를 본떴다. 어머니, 어머니가 아주 미, 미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고요. 이게 보니까 이게, 이거 있잖아요. 이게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삼백육십 도 돌고 있거든요. 자, 앉은 자리에서, 자, 앉은 자리에서 뺑 돌았습니다. 예, 자, 돌았습니다. 계속 돌았습니다. 자, 자, 예. 제자리 돌아오니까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 사람들과 따라서 이제는 가보는 겁니다. 계속 같이 가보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 섬에 간 것 같이 가보는 것이죠. 화살표 방향을 누르면 이제 진행이 되고, 진행이 된 다음 손으로 이렇게 눌러도 되고. 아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아직은 저도 잘 모르니까 이거 가지고 이렇게 한번, 에, 재미 삼아서, 재미 삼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돌리기 누른 다음에 자유여신상 항목 구백사 개 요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아, 누르니까 스토리가 이거 스토리, 스토리가 나오고 그러네요. 장소, 장소 자세히 알아보기. 장소, 지금 여기에 사진이 이제 엄청 많이 있네요. 자, 이, 요 사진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사진 눌러서 이거 확대, 손, 손으로 확대를 해보니까요. 저도 이, 이, 이 보이죠? 저는 이 속으로 사람들이 철사다리가 있대요. 철사다리를 따라서 올라가면은 맨 위에 왕관 있잖아요. 왕관. 자유여신상 왕관에 이렇게 이게 창문이에요. 창문. 사람들이 올라가가지고 이 창문으로 밖을 쳐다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우리 현장에 가면은 이렇게 이 창문에서 관람하는 관광객들 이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없잖아요. 우리가 안방에서 스마트폰으로 볼 수가 있고요. <laughs> 이게 아이러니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가면은 뭐 요 밑에서 까마득하게 멀리 볼 건데, 이거는 완전히 이 자유여신상 완전히 뭐 코, 내 코와 자유여신상하고 코를, 코를 또 마주, 마주 되겠네요. 코를 마주 되게. 이것이 폰으로 보는 아트앤컬처의 맛 아니겠는가. 조근조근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본다 이 말이죠. 본다. 이야, 이거 뭐 앞으로도 보고 뒤로도 보고 해질 때도 보고 뜰 때도 보고. 자, 이게 여기 보니까 아, 이게 섬이구나. 이게 섬이구나 하는 게 알 수가 있습니다. 완전히 이게 섬에서 이렇게 찍은 거구나. 자, 이걸 한번 보자. 이게 이렇게 섬에서 이게 이 섬인 거예요, 이게. 예. 야, 이게 섬이죠. 예. 섬에 이렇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이거 안방에 앉아가지고 현장에 간 것보다는 우리가 더 편리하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아컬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이번엔 컴퓨터 모니터에서 아컬 맛보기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새 탭, 구글의 새 탭 화면입니다. 구글의 새 탭 화면, 자기 로그인 옆에 점 아홉 개, 점 몇 개요? 아홉 개짜리. 이게 구글 앱이라는, 구글에서 만들어낸 앱이 모임, 모음. 쭉 보면은 여기에 구글에서 어, 자기네들 엄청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뭐 구글 어스도 있고, 어스는 지도죠. 뉴스 뭐 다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아트 앤 컬처가 보이죠. 이거, 이걸 누릅니다. 누르면 이게 기본 화면이죠. 이거는 이제 매일 수시로 바뀌죠. 예. 구글 아트 앤 컬처에서 이거 가끔씩 이거를 이제 누르면 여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지금, 음, 우리는 즐겨 찾는 장소라든가 찾아보기, 찾아보기도 있고, 역사적 사건 뭐 이렇게 아티스트부터 이 중에서 이제 자기가 찾으려고 하는데 이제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뭐냐? 즐겨 찾는 장소 돋보기를 눌러서 자유의 여신상, 예, 자유의 여신상 항목 구백사 개, 아까 스마트폰, 아, 거의 비슷합니다. 똑같습니다. 자유의 여신상이 나왔습니다. 자유의 여신상이. 자, 요것도 스토리 두 개를 보고, 어, 그러니까 모니터에서 보니까 더 이 왕관에서 여신 머리 꼭대기 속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에? 창문으로, 어, 이렇게 더 선명하게 더 보이는 게 있습니다. 이게, 에, 더, 어, 그 폰에서보다는 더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 프랑스가 선물한 것이라는 거. 예, 이렇게. 자, 이렇게 보니까 더 좋습니다. 이렇게. 예, 참 구글이, 구글이 참 대단하죠. 이렇게. 음, 완전히 이렇게 됐습니다. 또 이건 얼마든지 아무래도 스마트폰보다는 컴퓨터에서 보는 게 눈도 덜 피곤하고 더 선명하고 현장감이 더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대동서원 회원님들은, 예, 스마트폰만 에 익숙하지 마시고 컴퓨터도 이제 친한 친구가 되는 것이 좋겠다는 것을 여기서도 여실히 느낍니다. 예. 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각자 더 여행을, 아컬 여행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누르기도 하고 그러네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